이런 미친 새끼들. 아, 제가, 일단 나갔습니다, 여러분. 아, 죄송해요. 아, 이거. 너무 재밌어요. 시간을 잘 못 봐요. 너무 열중해요. 아. 이런 뺑소니 새끼 같은. 이 새끼, 이 새끼. 아, 일단 여러분, 죄는 치러야 됩니다. 일단 죄는 치르죠. 이 새끼야, 터트려라, 이 새끼들아.
West on Highway 9 flashing lights over.
아, 터트리라고, 이씨. 안 터트려?
Pay the cop $5.
집 밟아버렸네. 아이씨. 기분 나쁘게 집 밟냐. 짓 밟냐고, 왜, 어? 아이씨. 이 새끼 사진기자 싫어, 이 새끼야. 새끼들, 어. 새끼들 사진기자 싫다고, 이 새끼들 꺼져. 꺼지라고. 니도 꺼져, 이 새끼들, 이 새끼들, 이 새끼들. 이 새끼, 아, 경찰, 아, 안녕하세요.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잠깐만, 내가 특수부대인데 왜 인사를 안 해? 니가 인사를 해야지, 개새끼야! 개새끼. 니가 인사를 해야 돼, 개새끼야. 특수부대, 군인 특수부대 아니야, 이 새끼야. 새끼. 새끼야, 어딨어? 어딨어? 들어와. 들어오라고, 이 새끼들아. 내놔, 이 새끼야. 갱새끼, 이 새끼. 너 갱이지, 이 새끼야. 아, 특수부대, 이 새끼. 이 새끼 면상 봐라. 이 새끼 할아버지야. 넌 뭐야, 이씨. 새끼, 어, 회사도 있구만. 넌 좀 그만 와라, 이. 아니, 이런 뺑소니 새끼들. 아이씨. 타자. 여기로 도망치면 돼. 갈 곳은 여기밖에, 아, 진짜! 갈 곳은 여기밖에 없다. 알겠나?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이 새끼들. 이 새끼들아. 난 도주한다, 이 새끼들아! 난 도주, 아, 잠깐만.
Prepare yourselves for Laserhawk's Rad Jam Overdrive.
막혔어, 씨. 헤헤, 막혔네. 그러면, 도주하면 돼, 이 새끼들아. 어. 이 새끼들. 이별이다, 이 새끼들아. 개새끼들. 개새끼들. 이별이다, 이 개새끼들아. 어디 있어, 이 새끼들아.
아, 도저한다. 새끼들. 따라오지 못하는 새끼들, 개새끼들. 아, 씨발, 잠복. 오, 됐다. 그렇지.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새끼, 너 사람을 쳤어, 이 새끼야. 내려, 이 새끼야. 이 새끼 도둑인가? 너 이 새끼야, 도둑이지, 이 새끼야. 이 새끼. 내려. 내리라고, 이 새끼야. 내리라고, 이 새끼야. 새끼, 어. 새끼, 이 새끼야. 해.
Hey, my brothers, you've been listening to Heavy Ben here in the yard.
아무 짓도 안 했어, 아무 짓도 안 했어. 아무 짓도 안 했어.
What up, what up?
내가 특수부대인데 아무 짓 아니겠냐, 이 새끼들아, 어?
This next one is for all you little mothers been giving me flack, saying I be frontin'.
범죄자 처치했다. 그것뿐이야, 이 개새끼들아.
But I'm the real thing, and like hip-hop impresario Jeremiah J, I know what's in the gangster's paradise.
새끼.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막아, 이 새끼.
Money and food. Hit it!
새끼들. 새끼들, 나를 몰라보는구먼. 난 어? 어딘 대장이야, 이 새끼들아. 새끼들, 이 새끼, 아. 여기로 쭉 가면은, 공항이. 아이씨. 어? 그 안 해. 뺑! 어디, 왜 해? 아! 아하, 저 차 좋은 건데. 사, 사, 사. 질러, 질러, 질러. 그렇지. 새끼들. 새끼들! 새끼들 들어와, 이 새끼야. 이 새끼가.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갑자기. 이 새끼야. 내가 말로 풀라 그랬는데, 이 새끼 따라와. 따라와, 이 새끼야. 존나 더럽게 따라오네, 이 새끼. 아하, 이거. 아, 왜 안 돼, 이거. 됐다. 아, 이 새끼 초능력자야. 그냥 들어 올리지도 않았어. 아, 일로 쭉 가면은, 공항이 있다고 나한테 전해줬어, 무슨 새끼가. 그 표지판이. 이게, airport가 있다고, 아!
아, 왜 다리를 꼬냐? 아, 뭐 붙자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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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게, 택시! 택시! 에, 택시! 에이! 택시. 네, 택시 감사합니다. 아이, 대리운전, 대리운전. 여기 공항이 있어, 이 새끼들. 잘못된 표지판이잖아, 이 개새끼. 다이너마이트 맞아, 이 개새끼야. 축하해, 개새끼야. 새끼들. 이 새끼들. 아이씨. 누가 밀었어? 잠깐만, 잠깐만, 에헤이. 이러지마, 이러지마. 아! 내가 뿌린 거에 내가 죽었다. 내가 뿌린 거에 내가 죽을 뻔했어, 이 새끼들. 이 새끼들, 사장을 몰라보는구먼. 제가 여기 샀어요, 여러분. 내가 샀다, 이 새끼들아. 절로 가면은 공항이 있을지도 몰라요, 여러분. 진짜 의외로 공항이 있을지도 몰라. 차가 쓰레기지만 박아버려.
That's one viewpoint, but I think it's more complicated than that. I guess at its core, it's all about trends.
지금 잠깐만. 여기를 봐야 돼. 안내문을 그냥 지나치면 안 돼. 나는 모범시민. 아, 잠깐만. 왜 타냐고. 난 모범시민이기 때문이다. 아! 내 차. 버려. 에이, 꺼져, 이씨. 지금 저기에 글씨가 안 보이네요, 여러분. 네, 215 그렇게 크게 적혀있는 것밖에 안 보여. 진짜. 아, 가자.
Nothing gives you the hunger like a day of shooting and skinning animals for sport.
가자.
Here, brought some beef jerky. Have a log.
가자, 가자, 가자.
Did you say beef?
이게 군인의 삶이잖아.
What do I look like, a Girl Scout? Man, and real
그니까 군인들이 이 새끼가, 어디서 군인을, 이 새끼가.
meat that makes the man. Jerky, made from 100% rhino.
오토바이는 왜 있어, 이 새끼.
Flavor.
거짓말이야, 여기 완전. 선인장도 있네. 선인장 부셔볼까?
Rhino jerky consumed at a rapid rate may lead to chronic constipation, toxic shock syndrome, loss of eyebrows, musty discharge, colorblindness, leprosy, and sudden violent rage.
선인장 부셔보고 싶어. 똥. 와우.
Rhino jerky.
오, 선인장.
All right, for all the rockers out there who want a mama, this is Wanna Mama.
더 가보자. 아하! 똑. 와, 깔끔해, 깔끔해요. 깔끔해. 앞에 보네? 아닌가? 여긴 뭐지? 여기 뭐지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여기? 비켜, 이씨. 나밖에 없는 줄 알았더니만.
안 비키면 네가 죽을 거야, 이 새끼야. 저 새끼 왜 이리 빨라? 이 새끼 빠르네? 이 새끼 미행이 보자. 이 새끼 궁금해, 갑자기. 이 새끼 어디로 가는 거야, 이 새끼. 이 새끼. 아, 이 새끼 빨라. 잠깐만, 이 새끼 빠르네? 뭐, 씨. 이 새끼 빠르네. 여긴 뭐냐? 여기 군인한테 충실해야 돼, 이 새끼야. 댐이네, 여기. 아, 다리네. 잠깐만. 차 좀 버리자, 이 새끼. 차가 너무 쓰레기야. 그니까. 오토바이 타고 갈까? 차 타고 갈까? 오토바이 타고 가자. 내 클래스인 오토바이. 잠깐만. 아, 저기 있어? 아, 하필 왜 막아있는, 아, 진짜. 아, 내 비서가, 아, 비서 좀 죽여야겠네, 이 새끼.
Of Delight is no more as of next Monday.
비서차다. 이 새끼, 비서, 잘 만났다, 이 새끼야.
Apparently, their building was bought by a large real estate conglomerate who plans on putting in another big chain coffee shop.
이 새끼, 잘 만났어. 야, 어디가? 야, 빙글빙글 돌지 마, 이 짜증나게.
A coffee shop! As if the three on that block weren't enough already.
이 새끼 죽여야 돼, 이 새끼.
I'll never forget the times I spent there.
아, 이 새끼 빙글빙글 도네? 너 와. 들어와. 이 새끼. 똑바로 해. 일 똑바로 해, 이 새끼야. 이 새끼. 군인 비서라고 그냥 막 하냐, 이 새끼. 이 새끼가, 어? 이거 내 형인 죽음의 군주께서, 내 형인 죽음의 군주가 준 이 선물이야, 이 새끼야. 똑바로 다 해. 이 새끼. 군인 형 죽음의 군주야, 이 씨발. 아, 그렇지. 다 부셔줘. 얘가 바로 죽음의 UFO? INN, 오. 접시 비행기. 접시들 많이 있네. 붙이고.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여기로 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꺼져, 진짜. 너 꺼져, 여기? 여긴 뭐냐? 근데. 뭐야, 여기? 뭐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려봐. 잠깐만, 여기가. 잠깐만, 주차 똑바로 하고. 난 모범시민이야. 난 모범시민이다, 이 새끼들아. 아, 근데 모범시민 욕하네. 아니야. 욕 안 했어. 여기가, 뭐지?
나루토에 나오는 그 막 죽은 사람들 막 써있는 막 돌 같은 거 아닌가 여기? 아, 여기 미국 군인 전사들이 있는 곳이네. 죽은 사람들 이름 적혀있는 거.
Come on, Jay, get moving.
선배들! 안 돼. 안 돼. 그딴 선배 버려라. 가자. 가자, 가자. 야. 아, 잠깐. 아우. 오, 이 컨트롤 보소. 네. 컨트롤 보소 나가요. 여러분, 여기가 어디였더라? GTA 3에 나오는 그 마지막 미션 때 나오는 그거 아닌가? 그거 댐? GTA 산안드레스에도 이런 댐 나오던데. 이런 댐 있던데요, 여러분? 제가 봤는데 해봤거든요? 이런 댐이 있어. 거기에도. 진짜 뻥 아니고. 오, 그렇지. 난 지름길을 원한다, 이 새끼들아. 여긴 뭐냐, 근데? 여긴 뭐야? 아, 여기 도시 가는 쪽이네. 도시 가는 데는 도시 가는데. 난 도시 안 가. 난 더 산속 깊은 곳으로 갈 거다. 아, 잠깐만. 아! 오! 오! 갇혀버렸다. 오, 그렇지. 와, 이 죽음의 군주. 와, 지렸네. 크, 내 형님께서 주신 거야, 이 새끼들아.
All right, you Vegas cockholes. I've got a special guest today.
냐냐냐냐.
Living legend Spike Pecker, lead singer of the band Restraining Order.
죽음의 군주 동생이 무슨 특수부대야. 군인.
Their album Naked Sexual Aggression was everywhere in the summer of '88, and now he's here in our studio.
미쳤네. 자, 여러분, 전 지름길로. 이렇게.
How you doing, Spike?
이렇게. 이렇게. 오! 오로. 아, 아. 뭐야, 떨어지는 자세는. 이 새끼. 떨어지는 것도 이상하게 떨어져, 이 새끼. 아니, 저건? 가보자. 와, 미친. 안 떨어진지 몰랐어.
I think it's a pattern, and it's trying to tell us something.
오! 그렇지. 아. 아, 될 뻔했는데. 아하.